아, 지금 시간 일곱 시 오십사 분. 이제 여름이 돼가네요. 진짜 여름이에요. 낮엔 너무 더워서 일을 못하겠어서 새벽에 나가서 아까 점심때 들어왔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저녁 나절에 저 해그름 때 와가지고 잠시 또 일을 하다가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호두나무 만실성. 만실성이 꼭 나쁜 나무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만실성은 만실성 나름대로 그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만실성이 너무 수익, 수익이 너무 늦다 보니까 첫 번째 그게 문제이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우리가 알고 있던 만실성, 즉 상품성이 떨어지는 껍질이 두꺼운 것이 문제인 거죠. 우리나라에 만실성 호두나무가 들어오게 된 내력이 고, 이 고려시대 때 그 뭐 유충신이 저기 사, 이제 중국으로 사신을 나갔다가 호두를 도입을 했다는 거잖아요. 흉렬할 때라고 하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는 중국의 수도가 어디였냐면 북경이었습니다. 북경까지는 개성에서 북경까지는 배 타고 가겠어요? 아니면은 말 타고 가겠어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렇죠. 저기 신의주로 해서 그리고서 북경까지 말 타고 갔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도입된 호두나무가 중국의 북부지방의 호두가 처음에 도입이 됐던 거예요. 그 호두나무가 가래나무와 또 자꾸 교잡이 되다 보니까 점점점 더, 더 두꺼워진 거죠. 가래나무는 사실상 어, 학명으로는 틀려요. 호피엔시스잖아요. 호두는 레지하고, 음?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이 왜 우리 호두가, 만실성 호두가 품질이 저하되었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빨리 만실성 호두나무도 사실은 껍질이 얇고 품질이 좋은 아이들이 들어와서 도입이 되고, 그리고서 이 자꾸 가래나무로 수정, 수분수를 삼는 그 습관을 버려야 해요. 아, 자꾸 그 잡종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심지어는 뭐 신령이라고 부르는 일본의 신레이 품종을 그 수분수를 갖다가 뭘로 쓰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가래나무로 쓰고 있죠. 아, 그러면은 자꾸 품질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 신령은 신령에 맞는 품질이 좀 더 좋은 개화기가 잘 맞는 품종을 찾아서, 어, 레지아는 레지아끼리 또 수분수를 차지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 작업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신령이 좋아 딱 갖다 놓고 신령만 갖다 놓으니, 이 신령은 웅화선숙형, 그러니까 수꽃이 먼저 킨, 피, 피고 진 다음에 암꽃이 피는 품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수꽃이 없으면 수정을 못하니까 자꾸 그 사이에다 가래나무를 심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꾸 잡종이 나와요. 그래서 어, 신령도 신령을 심으시더라도 이제 거기에 맞는 학명이 레지아인 호두를 찾아서 이제 거기에 보급이 돼서 신령의 수분수로 활용이 되어야 할 것이며, 그러면은 신령의 품질도 더 좋아질 겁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음. 그럴 것이며, 우리나라에 도입되는 만실성, 도입되어야 할 만실성 품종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아, 우리나라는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야 조금 더, 어, 우리나라의 산지를 활용하는 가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특히 소나무, 아유, 너무 소나무 얼마 있으면 전멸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너무 소마, 소나무 고집하는 것 같아요. 막 산, 산불 나고 그럴 때 보면은 그 소나무 때문에 어떻게 끄지를 못하고서 그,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아, 아주 일찍서부터 이 수액을 올리는 호두나무, 고로쇠과에 있어서 불에 잘 타지도 않잖아요. 송진을 만들어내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가을에는 낙엽이 져서 어? 충분히 이 토양을 갖다가 거름지게 하고 하는 호두나무가 조금 우리나라 산지에도 좀 더 보급이 되어야 한다. 대신 아주 품질이 좋은 만실성 호두나무로 보급이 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조실성 호두나무라고 해서 절대로 작은 게 아닙니다. 조실성 호두나무도요, 이 거름기가 충분하면은 꽤 커요. 그냥 뭐 지난번에도 잠깐 품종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제 책자를 보여주고 할, 말씀을 드렸잖아요. 수고가 구 미터, 십 미터 크고, 뭐 그리고 수관폭이 뭐 남북으로는 몇, 몇 미터, 동서로는 몇 미터 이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호두나무라도 우리 임야에 심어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또한 호두나무는요, 근계가 엄청나게 발달하는 수종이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 이제 산사태가 많이 나타나고 그리고 어 좀 위험한 지역, 그런 데는 호두나무가 보급되어야 해요. 특히 조실성 호두나무는 뿌리가 엄청나거든요. 그리고 진짜 굉장히 멀리까지 뻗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농장으로만이 아니라 이 주변에 이 산림도 가꾸면서 그러면서 소득도 올리고, 특히 우리나라는 식물성 유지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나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치킨을 먹어도 그 치킨, 치킨을 튀기는 그 식용유가 전부 다 미국에서 대두 혹은 까놀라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유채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입되는 거잖아요. 아니 치킨을 갖다가 호두기름에다 튀겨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몸에 좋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산림 쪽에 좀 계시는 분들은 그런 걸 우리나라의 현실을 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임작물, 산림 수종으로 호두를 좀 많이 권유를 해주시고 거기에 맞게끔 또, 어, 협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열매도 얻고 기름도 얻고 그리고서, 어, 산림 녹화도 되고 그리고 산불 예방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 뭐 나쁜 게 없네. 나쁜 게 없어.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씩 개선되겠지요. 노력해서 여러 가지, 어, 뭐 시-, 세월이 지나면은 많이 좋아지겠죠. 예, 저는 여러분한테 만실성 호두나무라고 해서 전부 다 껍질이 두꺼운 후피 호두는 아니다. 그러므로 우리 묘목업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호두나무를 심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만실성 품종을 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정 아니면 조실성 갖다가 거름 조금 더, 더 주고서라도 임야에다가 좀 심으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